예, 안녕하세요. 사월 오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나의 삶의 모습, 삶의 상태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나의 삶의 상태라는 건 내가 부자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내가 가난한 삶으로, 가난한 상태로 살아가는가. 가난하십니까? 아니면 부자십니까? 네, 부자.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돈이 많고 또 물질이 많아서 부자, 또 물질이 없어서 가난한 삶, 이렇게 말을 하는데 물질보다도, 물질보다도 내가 성경에서 말하는 바는 하나님으로 정말 내가 부자인가 아니면 하나님으로 가난한가. 하나님으로 부자인 사람 축복이겠죠? 하나님 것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가득 채워져서 정말 아, 어찌 보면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부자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것으로 많이 많이 이렇게 채워졌지만은 그는 항상, 그는 항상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를 더욱, 더욱 더, 더욱, 더욱 바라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는 부자가 안 되고 하나님으로는 가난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그 은혜가 우리를 더욱더 가난하게 합니다. 참, 뭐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 은혜가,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겨주심을 경험하게 되면 그것이 나를 더욱더 겸손하게 하고 나를 더 낮추게 하고 나의 부족함을 더욱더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요. 예를 들자면 더러운 거울이 있습니다. 아니면 어두운 상태에서, 조금 어두운 상태에서 이렇게 거울을 보면 내가 내 모습이 어, 어느 정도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고칠 수 있죠. 그런데 더 밝은 곳에, 더 환한 곳에서 거울을 받아보면은 나의 더러움이 어둠, 좀 어두운 가운데서 봤을 때는 잘 안 나타나지만은 좀 더 밝은 곳에 가면 더욱더 드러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또 그것을 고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게 되어지는 그 삶은 우리를 더욱더 더욱더 가난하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더욱더 낮은 곳으로, 우리를 더욱더 부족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바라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게 되어집니다. 이쯤 하면 되겠지. 이제 나는 이 정도 이루었다. 내가 이렇게 거룩하게 되어진 것, 내가 이렇게 어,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살아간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자부하는 그 사람, 그 삶을 자세히 살펴보면 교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로 나를 교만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더욱더 더욱더 겸손하게 한다는 거죠. 오늘 시편 구 편 십칠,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악인들이 스올, 스올록이라는 건 뭐 지옥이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스올로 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사람, 나라 사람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악인들, 하나님을 어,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고도 하나님을 경험한, 하나님을 어, 존재를 알면서도 잊어버린 것입니다. 망각한 것이죠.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그 존재를 모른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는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경험하고도 알고도 하나님을 잊어버린 그 모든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스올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악인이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존재. 로마서에도 일 장에서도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의 형상이 가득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무엇인가를 두셨는데 그 하나님을 또 알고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그 영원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을 썩어질 사람, 썩어질 우상으로 다른 것들로 바꾸었다라는 것은 악인입니다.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을, 무죄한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저주하시고 어, 지옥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셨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은혜를 기억지 않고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해, 달, 공기, 자연, 이 모든 것이 우리들의 노력으로, 우리들의 능력으로 우리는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손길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손길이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인데, 악인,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심판받게 되어지는, 멸망받게 되어지는 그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상태인가? 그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도 기억하지 않고 망각하고 잊어버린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궁핍한 자, 가난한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한다. 지금 잊어버림을 당하지 않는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만 우리가 궁핍한 자라면, 궁핍한 자, 가난한 자라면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그런 의미도 되어지겠고, 또한 우리가 우리가 잊어버림을, 하나님을 잊어버림을, 하나님을 잊지 않게 되어진다는 의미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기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은혜를 받은 자, 정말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자, 음, 더욱더 궁핍한 자가 되어 잊어버림을 당하지 않는다. 그리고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 당연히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되어져야 되겠습니까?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이 아니라 매 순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않고 또 하나님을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져야 되겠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들을 늘 궁핍하게 하고 가난하게 만듭니다. 정말 희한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어지면 나는 더욱더 가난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히 여겨주시 아니라면 내가 내가 살아갈 수 없고 내가 설 수가 없고 내가 걸을 수도 없고 내가 숨 쉴 수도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어지죠. 부디 진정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임하여서 나를 더욱더 궁핍하게 하고 가난하게 하여서 정말 예수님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시피 마음이 가난한 자가 또 청결한 자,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러한 진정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